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이월 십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선 계속해서 갤럭시 Z 플립 식스, 폴드 식스, 그리고 갤럭시 웨어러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먼저 웨어러블에 관한 내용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번 칠월 초에 진행될 갤럭시 언팩을 통해 새로운 갤럭시 링, 갤럭시 워치 세븐, 그리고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까지 출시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해드렸었는데, 먼저 갤럭시 링 같은 경우 실제로 올해 하반기에 나올 것이라고 삼성 임원 링크드인을 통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번 갤럭시 링 같은 경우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표준 사이즈별로 해서 출시가 될 것으로 보이고, 현재 루머 내용에 의하면 일주일 정도 가는 배터리 타임과 티타늄 소재를 포함해 다양한 색상 및 스타일 모델, 심박수 측정과 산소 포화도를 측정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손에 딱 맞게 사용을 하면서 더 자세하게 측정을 할 수가 있고 아이피 육십팔 방수방진 그 이상 등급을 부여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소재, 사이즈별로 백오십에서 사백오십 달러 내외로 측정될 것으로 보인다고 엑스유저 베니브로너 프로를 통해 언급이 되었으며, 한화 약 십구만 원 내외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갤럭시 Z 플립 식스, 폴드 식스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전에 이번 Z 플립 식스에서는 전작 대비 삼백 밀리암페어 정도 더 커진 사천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탑재가 되면서 갤럭시 에스 이십사 기본형과 비슷한 배터리 타임을 유지하고, 폴드 식스 같은 경우 가로 길이가 넓어지면서 커버화면 활용도도 크게 커질 것이고, 저가형 폴드 모델인 에프이 모델도 출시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에 언급된 내용에 의하면 이번 갤럭시 Z 폴드 식스 같은 경우 에스 이십사 울트라 전면 디스플레이에 적용이 되었던 저반사 코팅이 똑같이 적용이 될 것이며, 플립 식스에서도 적용이 될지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또한 이전에 에스 이십사 시리즈의 배경화면이 은은하게 나오는 에이오디 스타일을 적용했던 것처럼 이번 플립 식스, 폴드 식스에서도 똑같이 적용될 예정이며, 추가로 플립 식스에서는 엑시노스 이천사백이 탑재된다는 내용도 있는데, 이 부분은 차후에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Z 플립 식스와 폴드 식스 같은 경우 에스 이십사 시리즈와 동급의 디스플레이가 채택되지 않을까 생각되며, 밝기도 최대 이천육백 니트까지 지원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